It's the thought of being young when you're
나 보여?
어. 오, 야, 이게 개구리.
끝이다.
이거 끝이야?
가자.
오, 돼지 새끼.
너무해.
여기는 어디?
포석.
우리는 누구?
귀요미.
우리는 누구냐고.
쓰레기미. 쓰레기즈.
아, 용용 패밀리야.
아, 용용 귀요미.
여기는 어디?
용용 패밀리.
우리는 누구?
귀요미. 용용 패밀리.
다시 한번 하자. 마지막이다. 여기는 어디?
포석정. 포석정.
우리는 누구?
용용 패밀리.
내 다리도 찍어줄게.
야, 락 스피릿 한번 하자. 야, 빨리 와.
오, 좋다.
일로 와, 빨리 와, 시켜. 여기는 어디?
포석정.
여기는 어디?
포석정.
우리는 누구?
용용 패밀리.
락 스피릿!
다음 장소로 이동.
쭉. 큰틀 지미집.
오.
자자자자.
좋아, 좋아, 좋아.
여기는 어디? 뭐라고? 아, 오른. 자, 여기는 어디?
오릉.
우리는 누구?
용용 패밀리. 언니, 언니, 하늘도 이따 한번 찍고. 아니, <laughs> 하늘도 잘 나오잖아, 봐봐. 둘이 좀 붙어봐. <laughs> 둘, 붙어, 붙어. 붙어봐, 좀.
여기는 어디?
오릉. 우린 누구? 용용 패밀리. 엄마 아빠도 좀 해줘, 왜 안 해?
용용 패밀리! 야, 오릉, 오릉, 오릉. 야, 야. 여기 올라왔어. 야, 아빠 구십삼 년도에 여기 올라가서 올라.
아, 다리 길어 보이게.
여보야, 박혁거세랑, 박혁거세랑 아령부인, 제이 대 삼 남해왕, 유리왕, 파사왕 등 다섯 명의 분묘라 전해진대.
어. 때려, 돌.
아빠 나 찍어줘.
여기는 저기, 어, 박격거사가, 야, 태어난 데고, 지금 여기, 뭐, 어, 죽은 무덤이잖아.
아, 아, 그래, 태어난 데 얘기했어?
아빠 나 봐봐.
어.
나도 찍.
오, 어, 진짜, 야, 진정한 때려 같아. 오, 야, 야, 맞네, 오, 야. 어, 진짜, 쟤네들이 내 딸이라니. 아, 진짜.
불만 있어?
여기는 어디?
아, 네.
우리는 누구?
영영 패밀리. 호! 호!
When it all seems like it's wrong, sing along to Elton John.
여기는 어디?
김유신 장군묘.
김유신 장군묘.
우리는 누구?
영영 패밀리. 호!
우와.
언니 언니 등 뒤에 모기. 움직여봐.
빨리 가, 빨리 가, 그냥 빨리 가, 빨리 가,
네, 네, 찍어줄게.
오케이 됐어.
빨리 가.
야, 저 빨리 가.
야, 아빠 좀 이따, 야.
와!
아, 이렇게, 이렇게. 어.
언니 언니.
어, 어려워.
아, 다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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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야, 이거 아니야. 자, 야, 뛰어, 뛰어, 뛰어. 야, 테이크를 줄여야 돼.
어?
테이크를 줄여야 돼.
다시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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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멈출 수가 없어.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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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어쩔 수가 없어.
우와, 우와, 오, 우리는 어디?
우와! 김유신 장군묘.
우리는 누구?
영영 패밀리. 호!
자,
딴딴딴딴.
신라시대 삼국을 통일했던 김유신 장군의 묘입니다.
너. 아빠 사람, 아빠 사람은 사람, 사람.
신라시대 삼국을 통일한 신라시대 신라시대 삼국을 통일한 김유신 장군의 묘입니다. 자, 이 왕릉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저는 또 이제 그 위대한 김유신 장군의
삼국을 통일한.
마음이 따뜻해지네. 아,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아, 살짝, 살짝 울컥합니다.
아,
대개 장군의 묘에 오면 따뜻한 마음보다는 강인한 기상과 용맹함을 느껴야 함을 여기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거 보니 얘 땡볕에 좀 세워놔라.
아, 저도, 아, 에이, 그게 아니고.
아니, 아니 그래도 삼국을 통일했는데 그 삼국을 통일했으니까 우리나라가 나오게 된 거니까 그랬는데 죽었으니까 너무 슬픈 거죠.
<laughs> 눈물이 납니다. <laughs>
우리,
왠지, 왠지 여기 오면은 저까지.
우리 김유신 장군께서, 장군님께서 돌아가신 지 한 천년, 뭐 얼마야? 가만히 있어봐. 고구려가 몇 년이냐? 조선왕조 오백 년에다가. 우리 여기 한 천년 되신 분이실 것인데. <laughs>
아, 천년이나 됐지만 여기 오면 저까지 강인함과 이 용맹함을 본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
됐어. 여기 온 걸로 충분해. 자, 공부 열심히 할 수 있습니까?
네.
아니야!
쩝쩝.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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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맹과 강인함, 강인함을 바로 써먹는다. 여기는 어디?
국립경주박물관.
국립경주박물관 영영 패밀리 호.
우리는 누구? 아, 얘 쌍거북이네. 쌍거북. 야, 이거 정말 중요한 거네. 뱀, 벌 조심하라고.
어, 뱀? 뱀?
뱀.
뱀?
오, 야, 이거 봐. 오, 야, 이거. 대라, 뱀.
뱀, 뭐.
야, 너희도 잽싸게 가갖고.
When the nights get colder and the rhythm's got you falling behind, just dream about that moment.
여기는 어디? 우리는 누구? 용용아, 여기는 어디?
어린이 박물관.
우리는 누구?
룡룡 패밀리.
준비가 되었는가? 다들 준비가 되었냐, 되었느냐 말이다. 오늘 신라 준비가 됐으면 준비된 사수로부터 쏘고라.
네? 오.
대단하다. 그 거리에서도 못 쏘다니. 아빠가 보여주겠느니라. 임전무퇴. 싸움에 이르러서 후회하지 않는다.
여기 이제 이거 이거 파란색으로 쏘면 이거 이제 한국형이야.
임전무퇴의 각오로 오!
아, 그러면 저 호랑이 맞추기야.
호랑이를 잡겠느냐.
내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이 애비는 호랑이를 잡겠느냐.
아, 이상해.
그 누구보다 우리 큰놈이 즐거워하는 모습 보니 이 애비가 다 마음이 푸근하구나.
이렇게 하고 있고.
라비 사나옵니다.
네가 아직 사극을 제대로 못 봤구나. 이럴 땐 소녀라고 해야 된다.
소녀.
우리 큰놈 저래 행복한 모습 보니 아빠가 다 뿌듯하오. 오 뜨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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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뜨레. 락 스피릿. 야, 우리 해야지. 여기는 어디?
감은사지
가면 사진.
우리는 누구?
용용 패밀리.
여기는 감은사지라는 곳입니다. 우와, 쭉 당시에 웅장한 건축의 기술을 엿볼 수 있는 귀중한 사료입니다. 야, 하늘이 완전 동남아 하늘이야. 여기에 그거 없네. 뱀 조심하라는 말. 야, 아까 뱀은 거기보다 여기가 더 많겠다.
그지?
지미집 효과.
뭐라고?
여기는 어디?
감은사지.
우리는 누구?
용용 패밀리.
여기는 어디?
어디야?
주상절리.
주상절리.
우리는 누구?
용용 패밀리.
귀요미.
후.
오, 바다다!
있을 것 같은데?
쓰리, 원, 투. 그들은 주상절리 바닷가에서 아무도 봐주지 않는 그 치마.
그래. 아니, 나 치마 아니라.
그래서 우리는 그를 이렇게 부르지. 쓰리. 출렁거리니. 자, 여기는 어디?
달빛 포차.
아니, 달빛포차가 아니지.
경주 코오롱호텔
어.
달빛 포차.
달빛 포차.
자, 우리는 누구?
용용 패밀리. 호.
자, 자, 자.
다같이 짠.
자, 오늘 하루도 고생했다.
네, 하나, 하나, 둘, 셋, 짠.
자, 내일도 빡세게 놀자. 둘, 셋, 짠.
아, 그래, 치얼스 좋다. 여기까지 오면 안 돼. 자꾸 언니 있는.
자, 춤춰야지.
어, 아빠 이것도 있어.
시, 시, 시.
No, we don't need permission to dance.
우!
Can keep the fire alive. Mm-hmm. Cause it's not over till it's over. Say one more time. Say, I wanna dance, the music's got me going.
여기는 어디?
경주 코오롱호텔.
우리는 누구?
령령 패밀리.
패밀리!
야, 저기서부터 올라가 빨리. 자, 천천히 천천히. 랄랄라. 야, 야, 아빠보다 속도 늦게 가야지. 아빠가 빨리 가지.
라?
아휴, 야, 야, 뜨레. 야, 너 뒤로 가, 돼지야. 아니요.
아찔하다. 또 뛰어내리자.
Would you marry me?
No!
Oh my God, Jesus Christ.
Talk the talk, just walk the walk tonight. 'Cause we don't need permission to dance.